노스텔지어 웰컴 센터라는 곳이고요. 여기 웰컴 마스터님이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루비, 웰컴 마스터 루비입니다.
아, 어디 나라 분이세요?
우즈베키스탄이요.
아, 그러시구나.
네.
저희가 네, 히든재로 안내를 해주실 거예요.
제가 그러면 이쪽으로.
여기에 히든재가 있습니다. 저는 너무 자주 사실 와가지고 <laughs> 여기가 히든재입니다.
들어드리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밖에 번잡한 거 치고 안에 엄청 조용하죠, 그죠? 여기는.
네. 저희는 여기 위치 자쿠지도 있습니다.
네.
근데 아직 2월 15일부터는 오픈합니다. 네.
아직 기다려야 되는구나.
내일부터? <laughs>
<laughs> 여기 에이컬러스가 협찬해주신 이게 조명이고,
네.
안에 들어가면,
저희는 제일 유명한 한옥 중에 하나이고요.
네. 아, 히든재.
네, bedroom 여기 보시면은 하나 이쪽에 있고 이쪽에도 하나 있습니다.
네, 하나. 네. 이쪽에도 하나. 좀 bedroom이 두 개인 거죠.
네, bedroom 두 개고요.
네.
저희는 bathroom도 두 개 같이 이렇게 붙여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면은 저희는 큰 이런 kitchen, 네, 룸이고 이쪽에는 저희는 dining zone.
네네네. Dining zone이 여기 있습니다.
네.
엄청 넓네요. 6명까지 앉을 수 있네요.
네, 최대 6명 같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근데 기본 4명. 네, 한번 보여드릴까요?
히든 공간이 있죠.
아, 네.
<laughs> 그래서 히든재잖아요. 그죠?
맞습니다. 저희는 cave, 아마 cave라고 이쪽에 보시면은 cave가 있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는 musical zone이고요. 보통 여기 네 music 아마 음악이 네 플레이하고 있을 거예요.
약간 울려서 음악이 더 좋게 들리겠네요.
네네. 네, 이렇게 조심하시고 네.
머리를 조심해야 되고. 이거는 한남 작업실에서 협찬해주신 아톰입니다. 네, 그리고
여기 저희는 커피 머신 네.
네, 커피 머신기 반응은 어땠나요?
아마 좋아요. 네.
직접 와서 체크인하시고 여기서 커피 한 잔 드시고.
되게 좋고 네, 맞습니다. 여기 엄청 편하더라고요. 커피 만들기도.
만들기 편하고.
네네네.
바로 그냥 전원만 누르고 버튼만 누르면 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여기 on off 버튼이가 여기 있고요. 저기 스티커도 편하게 여기 우리 붙여놨으니까 이렇게 뽑아서 네, 해서
네. 하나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하나요?
네.
<laughs> 네, 해보겠습니다.
이게 스위스의 유라 커피 머신기라고, 네, 집에서 사용하기 좀 편한 커피 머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여기 센서라서 이렇게 누르시면 되고요.
좀 종류가 그래도 많네요.
네, <laughs> 좀.
오, 되게 뭔가 한옥이랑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네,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네, 색깔도 예쁘고, 네.
깔끔해. 맛있겠다.
네, 이렇게 enjoy라고 네, <laughs> 나오거든요.
Enjoy라고 써 있습니다. Enjoy를 하겠습니다.
네, 더 이렇게 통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여기에 스피커가 두 개가 있죠. 작은 거 다이닝 존에 하나, 그리고 저쪽 침실 근처에 하나.
네, 하나, 네, 이렇게.
TV 옆에 이렇게 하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 고객님이 여기 사용해본 적 있는 고객님이 없더라고요.
네. 오, 맞아요.
네.
여기가 사운드가 되게 웅장하고 이게 그 영국의 로터스 차에 들어가는 그 스피커래요.
아,
네, 그래서 유명하더라고요. 여기 앉아가지고 딱 들으면은 너무 좋습니다.
근데 view도 너무 예뻐서 아름답고.
네, view도 너무 예쁘고. 웰컴 마스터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잘 쉬겠습니다.
네.
네. 버튼 하나로 엄청 쉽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디자인하우스에서 행복스테이 프로젝트를 맡은 이혜수라고 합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 히든재의 짠 프레스 투어를 오게 되었습니다. 브랜딩한 브랜드를 설명을 조금 드리고 히든재에서 어떤 여유를 가지면 좋을지 이런 것들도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히든재와 행복스테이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이 행복스테이는 저희 행복이 가득한 집이라는 매거진에서 오픈하우스로 1년에 한 번씩 행복작당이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히든재라는 공간에서 투숙객들이 여러 브랜드를 체험할 수 있는 체험존을 어떻게 하면 형성할까 하다가 행복스테이라는 프로젝트를 만들게 되었는데요. 12월 15일부터 2월 15일까지 두 달간 한시적으로 히든재에서 팝업 형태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Hello, sir.
<laughs> 안녕하세요.
Ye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laughs> 저 지금 히든재에 나와 있는데, 네, 혹시 KEF 혹시 뭔가 자랑 한 줄 정도 말씀해 주실 수 있으세요?
아, 예. 음, 예. 아, 들어보면 사고 싶어져요. Very dangerous. 들으면 사게 되니까 신중하게 시작을.
맞아. 맞아. 위험 들으면 살 수밖에 없는 스피커니까.
맞아, 맞아. Very dangerous. 이게 처음에 오면 안 된다니까.
어떤 친구인가요?
가 인지도가 이렇게 높지 않아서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그냥 뭐 구름처럼 가벼운 구름처럼 가벼운 침구 뭐 이런 쉽게 소비자들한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아, 맞아, 맞아. 네. 맞아요. 혼자 하니까 엄청 오래 걸렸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체크아웃입니다. 감사합니다.
네.